어머님 뭐 좋아하셔? 꽃 사갈까? 아님 고기? 우리 엄마? 그냥 아무거나. 정보를 좀 줘. 나 오빠 어머니에 대해 아는 게 없잖아. 취미생활은 뭐야? 음식은 뭐 좋아하셔? 우리 엄마? 사실 내가 엄마 얘기하기가 좀 그래서 말 못했는데 우리 엄마가 좀 젊어. 그래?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데? 우리 엄마 20살에 나 낳으셨어. 정말? 응. 아버지도 돌아가셨다고 했는데 사실 나 아버지 얼굴도 몰라. 엄마가 미혼모로 나 키우셨어. 어머, 전혀 상상도 못했어. 살면서 아무한테도 얘기한 적 없었어. 너랑 결혼 결심하고 언제 얘기해야겠다 싶었는데 그게 오늘이네. 어머님, 오빠 키우느라 고생 많았겠네. 우리 엄마? 아, 글쎄. 본인은 나 때문에 팔자 망쳤다고 하는데 모르겠다. 나 특별히 엄마한테 뭐 받은 게 없어서. 왜? 이 준수한 외모에 똑똑한 머리, 큰 키, 다 어머님이 주신 거지. 나 거의 외할머니 외할아버지 손에 컸어. 엄마는 뭐 하는지 매일 바빴고 대학 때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시고 그때가 내 인생 최고로 힘든 시기였다. 마음의 큰 기둥이 사라진 기분이었어. 그랬구나. 할머니 할아버지 계셔서 이렇게 오빠 치과 의사 된 거 보시면 정말 좋아하셨을 텐데. 그러게. 나 치대 합격했을 때 두 분이 얼싸안고 우셨다니까. 그 모습이 아직 잊히지 않아. 오빠 볼 때마다 배려심 있고 성실하고 반듯하고 참 잘 자랐다 싶었는데 그게 다 두 분의 사랑 덕분이었구나. 맞아. 그런데 우리 엄마는 영 아니야. 너도 보면 알겠지만 우리 엄마가 좀 철이 없어. 나도 크게 엄마한테 정 없고. 그냥 아들 둘이 하는 정도니까 너는 우리 엄마 크게 신경 안 써도 돼. 우리 엄마한테는 내가 알아서 할게. 그래도 명색이 시어머니인데 어떻게 신경을 안 써. 아니야. 진짜 예의만 갖추면 돼.
한 달 뒤 예비 시모 시점. 잠깐, 패 돌리기 전에 이거부터 받아. 뭐야 이게? 우리 아들 장가가. 그 치과의사 한다는 아들? 내가 아들이 걔 말고 또 있어? 그래, 걔. 야, 무슨 복이 많아. 애미 노릇 제대로 한 적도 없는데 아들은 떡하니 치과의사 돼 있고. 좋겠어. 결혼도 잘하더라고. 여자애가 부산에서 엄청 부자래. 우와, 그럼 한몫 챙기겠네. 당연하지. 혼수 많이 해오라고 했어. 내 아들이 치과의사인데 그 정도 요구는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들 열심히 공부하는 동안 네가 뭘 했는데? 고스톱 열심히 친 거밖에 더 있어? 야! 하기야, 네가 뻔뻔한 거 빼면 또 시체지. 그래, 예비 며느리는 뭐하는 애인데? 며느리? 몰라, 뭐라고 하던데. 발레를 한다나 첼로를 한다나. 몰라, 알게 뭐야. 에휴, <laughs> 이 아줌마 며느리한테는 통 관심 없고 며느리 돈에만 관심이 있나 보네. 헛소리 그만하고 패나 돌려. 결혼식 때 조신하게 하고들 와. 아주 비싼 호텔에서 한다고 하니까. 알았지? 야, 그날 온종일 굶고 가야겠네. 호텔 음식이 웬 말이야? 한 달 뒤. 어머님, 저희 왔어요. 어, 그래, 왔니? 신혼여행 재미있었어? 네, 너무 좋았어요. 모히또라고 했나? 니네 신혼여행 간대. 몰디브요. 뭐, 그거나 그거나. 그래, 좋지? 네, 아름답더라고요. 예, 좋다 좋다 하지 말고 나중에 나도 한번 보내줘라. 젊은 니들은 앞으로 여기저기 갈 일 많지만 이 늙은 애미는 나중에 다리 아프면 어디 가지도 못해. 네, 다음에 어머님도 같이 가요. 그래, 선물은? 우리 배고파. 밥부터 줘. 밥? 안 해놨는데? 아니, 아들 며느리가 신혼여행 다녀왔는데 밥도 안 해놨다고? 나가서 사 먹으면 되지. 밖에 밥 질린다고. 아무리 제멋대로라지만 엄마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오빠 왜 그래? 어머님, 오빠 지금 너무 배고파서 짜증나나 봐요. 밥 말고 뭐 먹을 거 없어요? 예, 너는 남편한테 오빠가 뭐니? 누가 네 오빠야? 오빠는 네 친정에 있는 오빠가 네 오빠고 네 남편한테는 호칭 제대로 써라. 알겠니? 아, 네. 만두 쪄놓은 거 있는데 먹을래? 밥은 금방 하면 돼. 화내지 말고 아들. 그래 어머님, 그렇게 해요. 잠시 뒤. 그런데 너는 내 선물 안 사왔니? 아참, 사왔죠 어머님. 어머님이 콕 집어 가방 사오라고 하셨잖아요. 여기요. 마음에 드세요? 아이고, 예쁘네. 잘 골랐네. 이게 루이비통이지? 어머님, 구찌요, 구찌. 명품 알지도 못하면서 명품 찾고. 예, 치과의사 엄마가 이 정도는 들어야지. 민영아, 앞으로 분기별로 애미 이런 거 하나씩 사서 바쳐라. 알겠지? 네? 나는 잘 모르니까 네가 옷이며 가방이며 신발 같은 거 사서 선물하라고. 네 남편 돈 잘 벌잖아. 알겠니?
엄마 제발. 우리 분수껏 살자, 분수껏. 나 치과 개업한 지 얼마 안 됐고 다 빚이야. 그리고 결혼하는데 처가에서 돈 많이 주셔서 그 돈도 갚아야 해. 지금 당장 부자 된 거 아니라고.
갚긴 뭘. 예. 치과 의사 사위는 뭐 아무나 보니? 다 그 정도는 감수하는 거야. 얘네 집 부자잖아.
부자 돈은 뭐 막 가져다 써도 되는 돈이야?
저게 진짜 장가 갔다고 애미를 대놓고 무시하고. 너 민영이, 네가 제 애미한테 저러라고 시켰니? 네? 제가요? 그래, 세상 효자였는데 제가 왜 저러니? 저 그런 적 없어요, 어머님. 너 잘해라. 괜히 며느리 잘못 들어와서 부모와 자식 간에 분란 일으키지 말고. 알았니? 그날 밤. 오빠, 어머님한테 왜 이렇게 딱딱해? 내가 옆에서 민망해서 혼났네. 오빠 그런 거 다 내 탓이라고 어머님이 한마디 하시잖아.
진짜 우리 엄마 나 낳아주고 버리지 않아서 고마운 마음 가지고 살려고 하는데 하는 거 보면 진짜. 아니, 이번에 결혼하면서도 말이야. 어쩜 아들 장가 보내는데 받으려고만 하고 본인은 아무것도 안 하려고 해? 내가 장인 장모님 보기 창피해서 원.
우린 내가 막내라 결혼식 많이 해보셨고 어머님은 모를 수 있지. 워낙 젊으셔서 또래 중에 자식 결혼시킨 사람들도 없을 거고. 잘 모르셔서 그럴 거야.
아니야. 그냥 아들 치과의사랍시고 다 받으려고만 한 거지. 내가 돈 벌기 시작하면서 엄마한테 월급 다 드렸는데 나 장가갈 돈도 하나 안 모아놨더라고. 다 써버리고. 아휴, 진짜 생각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번에 너무 실망했어.
그래도 어떡해. 미우나 고우나 엄마인데. 괜히 결혼해서 변했다는 말 듣지 않게 잘해. 외로운 분이시잖아. 나도 잘할게. 응?
너한테 미안하다. 이런 시댁이라.
오빠가, 아니, 자기가 최고의 신랑이잖아. 그거면 됐어. 1년 뒤. 이야, 사람 어마무시하게 많네. 야, 우리 아들 실력이 엄청 좋은가 보네. 네, 어머니. 다행히 동네 사람들 반응이 좋아서 늘 이렇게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네요. 너는 나한테 명품 선물을 더 자주 해야겠다. 네 남편 이렇게 돈 잘 버는데. 네? 아, 어머님, 빨리 빚부터 갚아야죠. 야, 이 정도면 그 빌딩도 사겠다. 네 남편 언제 나오니? 요즘 얼굴을 통 볼 수가 없어. 바빠서 그렇죠. 조금 있으면 오전 진료 끝나요. 아니, 정준 씨랑 같이 점심 먹어요, 어머님. 잠시 뒤. 너 나 환갑 때 뭐 해줄 거니?
엄마 좋아하는 돈 드리면 되지?
잔치도 해야지.
요즘 누가 환갑잔치를 해. 촌스럽게.
맞아요, 어머님. 요즘 수명이 길어져서 환갑보다는 칠순 때 잔치 많이 한대요. 환갑잔치 하면 오래 못 산다고 일부러 안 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 야, 그래도 어디 근사한 데 가서 스테이크는 한번 썰어야 하지 않겠니? 그거야 얼마든지 해드리죠. 우리끼리 조촐하게 어머님 생일 축하해요. 네 엄마랑 아빠도 오시라고 해라. 네?
아, 엄마!
아니, 명색이 사돈 환갑인데 와서 축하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별일 없으면 오시라고 해라. 그 김에 서로 얼굴도 보고 하면 좋지. 안 그러니, 민영아? 네, 그럼요. 부모님께 한번 여쭤볼게요. 우선 뭐 좀 시켜요, 어머님. 시장하시죠? 메뉴판 여기. 뭐 볼 것도 없어. 제일 비싼 거 시켜라. 이렇게 나왔을 때 아들 며느리한테 비싼 거 얻어먹어보지. 언제 얻어먹어보겠니?
하여튼 당신이 적당히 맛있는 거로 시켜.
응. 그날 저녁.
엄마 환갑 때 괜히 장인 장모님 올라오실 필요 없어. 얘기 안 해도 돼. 알았지? 엄마한테는 내가 적당히 둘러댈 테니까.
이미 다 알고 계셔.
뭐? 벌써?
어머님이 아까 우리 엄마한테 전화하시더라고. 꼭 오라고.
와, 빠르네 우리 엄마.
엄마가 부조 얼마나 해야 하냐고 그러던데 100만 원 정도면 되겠지?
무슨 부조를 해. 그냥 식사나 같이 하면 되지.
사돈 관점에선 그런 게 아니지. 괜히 책 잡혀서 당신 딸 욕먹이는 거 싫어서라도 예의 차리시려고 할걸? 그냥 100만 원 하시라고 할게.
에휴, 우리 엄마도 참 염치도 없다. 이 집이랑 병원 다 장인어른 도움으로 얻은 건데 세간 하나 본인 돈으로 한 거 하나도 없으면서 내가 처가에 면목이 없다.
뭐가? 자기 우리 부모님한테 잘하잖아. 바쁜 와중에 자주 전화해서 안부 묻지. 좋은 거 맛있는 거 있으면 보내주지. 엄마 아빠가 자기 아무리 퍼줘도 아깝지 않은 사위라고 했어.
내가 더 잘할게, 민영아. 하, 내가 어디서 이런 복덩이를 찾아냈을까?
<laughs> 간지러워. 그만해. 보름 뒤. 엄마. 괜찮아. 천천히 와. 아빠한테 운전 조심하라고 하고. 응, 알았어. 비가 너무 많이 와서요. 차가 많이 막힌다고. 그래서 늦게 했다고? 네, 죄송해요.
빗속에서 부산에서 오시는 게 대단하시다.
배고픈데. 오시려고는 어제 오셔서 하룻밤 자고 그러고 오시지. 아, 왜 하필 이 빗속에 오늘 온다고? 아빠가 어제 일본 출장에서 돌아오셨거든요. 여기 온다고 하루빨리 오신 거예요, 어머니. 그래서 뭐 나보고 넙죽 처리라도 하라는 거냐? 와주셔서 고맙다고?
참, 에휴, 듣고 와 듣는다.
어이, 많이 기다리셨죠? 사돈, 아유, 염치 없게 늦었네요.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서 오세요. 사돈 양반은요? 차 대고 있어요. 저보고 먼저 올라가 인사드리라고. 이서방, 잘 있었어? 얼굴 좋아 보이네.
네, 장모님. 오느라 고생 많으셨죠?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초대해 주셔서 내가 고맙지. 사부인, 생신 축하드려요. 네, 고맙습니다. 배고픈데 음식 시킬까요?
몇 시간 뒤. 저는 엄마 아빠 가는 거 보고 갈게요. 당신은 어머니 모셔다 드려.
응. 어머님 아버님께 감사하다고 꼭 전해드려.
너는 뭐가 그렇게 맨날 굽신굽신이야?
고마우니까 그렇지.
뭐가?
다, 다 고마워. 오늘 와주신 것도 고맙고.
치. 어디 보자. 얼마나 넣었나.
<clears throat> 여기서 왜 봉투를 열어봐.
아, 왜? 다 갔잖아. 얼마야? 100만 원? 아, 고작 이거 넣은 거야? 사부인 그렇게 안 받는데 손이 작네.
엄마는 지금 돈 액수가 중요해? 환갑이라고 부산에서 이 빗속에 와준 것만으로 감사하지 않아? 그리고 100만 원이 작은 액수야?
작은 액수지 그럼. 그 빗속에서 멀리서 왔으면 더 뽀대나게 해야지. 100만 원이 뭐니 100만 원이. 돈도 많은 사람들이.
답 없다 진짜. 우리 엄마. 석 달 뒤.
어머님, 다음 주에 저희 엄마 칠순이세요. 사돈? 네. 아빠가 엄마 칠순 크게 해주시고 싶다고 호텔 예약했거든요. 어머님도 같이 가요. 내가? 부산까지? 그 먼 데를? 네? 아우, 예. 나 허리 안 좋아서 차 오래 못 타. 어쩌냐? 아, 네.
아니, 환갑 때 두 분 폭우 뚫고 오셔서 축하해 주셨는데 엄마는 안 간다고?
나 안 가도 사람들 많이 올 거 아니야. 워낙 그 지역 유진이. 안 그래?
그래도 그런 게 아니지. 명색이 사돈인데.
그래요, 어머님. 천천히 쉬엄쉬엄 저희 차 타고 가세요. 가서 부산 구경도 좀 하시고요. 언제라고? 다음 주라고? 내가 다음 주에 약속이 있어. 친구들하고 등산 가기로 했거든.
허리 아프다면서 무슨 등산이야.
뭐 등산은 높은 산으로만 가는 줄 아니? 어쨌든 나 못 가니까 민영이 네가 잘 좀 전해라. 알겠니?
그럼 부조는?
뭐? 부조? 돈? 안 가는데 무슨.
계좌 있잖아. 우리한테 줘도 되고.
아니, 그거 꼭 해야 하니?
엄마도 받았으니 당연히 해야지. 당신 장모님 계좌번호 알지? 그거 좀 엄마한테 알려줘.
지금? 지금 보내라고?
응, 지금 보내고 못 간다고 전화 드려. 그게 예의야, 엄마.
내가 나중에 할게.
엄마 맨날 까먹잖아. 얼른 지금 해.
아휴, 늙으면 빨리 죽을 것이지. 뭘 그렇게 오래 살아 사람 성가시게 하는지. 쭈그렁 방탱이 돼서 무슨 잔치를 한다고.
네? 어머님, 지금 뭐라고 하셨어요? 엄마, 진짜 왜 이래?
내가 뭘 맞잖아. 오래 산 게 무슨 대단한 일이라고. 잔치를 열고 여기저기 부담을 줘.
그러는 엄마는 환갑 때 장모님 안 불렀어?
으이구, 내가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불렀지. 뭐야 이거. 자기도 줬으니까 나한테도 받겠다는 거야 뭐야?
어머님. 됐어요. 그냥 못 들은 거로 하세요. 가자, 여보. 아니야. 나도 오늘은 이대로 못 넘어가. 어서 계좌로 장모님께 돈 보내.
이게 어디서 애미를 이겨먹으려고? 자, 자, 보냈다. 됐냐?
진짜지?
그래, 10,000원 보냈어, 10,000원. 내 형편에 맞게.
뭐? 10,000원? 아니, 지금 장모님한테 10,000원 송금했다고?
그래, 이게 칠순 부조금이다. 왜?
엄마, 미쳤어?
그러니까 왜 날 건드려?
아우, 진짜! 당신, 그 계좌번호 줘봐.
엄마 계좌? 왜? 뭐하게?
장모님께 나도 돈 좀 보내려고. 잠시 뒤. 네, 장모님, 놀라셨죠? 장모님 칠순 때 가서 드릴까 하다가 너무 큰 돈이라 미리 송금했어요. 1억 아니라 10억, 100억도 드리고 싶은 심정인데요, 뭘. 아유, 제가 받은 거에 비하면 약소합니다. 제가 앞으로 돈 많이 벌어서 빚도 갚고 용돈도 많이 많이 드릴게요. 오래오래 사세요. 네, 들어가세요. 잔치 때 뵐게요.
뭐? 1억? 너 지금 네 장모한테 1억을 보냈다고?
응.
어머나, 엄마 놀라셨겠다.
우신다. 고맙다고. 돌려받으려고 준 돈 아니었는데 이렇게 열심히 일해서 병원 자리 잡아놓고 돈도 갚고 한다면서 대견하대.
아, 나도 눈물 나려고 해. 자기 진짜 고생 많았다 그동안.
아니, 이놈이 진짜. 야, 너 내가 돈 좀 달라고 할 때는 빚 갚아야 한다고 없다고 그러더니 뭐? 장모한테 1억을 줘?
엄마한텐 줘봤자 고스톱 치고 여기저기 다니면서 허튼데 돈 쓰기밖에 더해? 까놓고 엄마가 나한테 해준 게 뭐야? 뭘 내가 받은 게 있어야 엄마한테 돈을 줘도 안 아깝지. 안 그래?
뭐? 이게 지금까지 키워줬더니 그 공도 모르고?
키워준 건 할머니 할아버지고 엄만 나 돈 벌기 시작하면서 아들 아들 하면서 내 월급에만 관심 있었잖아. 지금까지도 빌붙어서 용돈 받고 다 내 돈으로 먹고 있고 하잖아.
야, 아들 낳아서 그 덕도 못 보냐? 이게 진짜 보자 보자 하니까 안 되겠다. 민영이 너 네 엄마한테 전화 좀 해서 나 좀 바꿔라. 네? 왜요? 무슨 말 하시게요? 그 1억 다시 돌려달라고. 그걸 왜 네 엄마가 받아? 내가 받아야지. 얼른 전화해.
아우 진짜. 애도 애도 너무하네.
왜? 네가 이렇게 나오면 나도 이판사판 공사판이야. 내가 돈 달라고 못할 줄 알아?
진짜 그만해. 창피해서 못 살겠네. 당신이 그러고도 엄마야? 엄마냐고!
이 자식이 어디 애미한테 악다구니야.
놔 이거.
못 놓겠다면 어쩔래?
아이 진짜.
아! 너 이 자식 엄마 쳤어? 이게 애미 뺨을 때려? 자기 왜 그래? 그만해. 어머님 방으로 들어가세요. 이러다 큰일 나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유, 나 죽네. 아이고, 아이고, 자식 새끼 키워봤자 소용없다더니 나 죽네. 나 죽어. 그 후, 네, 남편이 참다 참다 도를 한참 넘은 시모 앞에서 그렇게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그 뒤로 남편은 시모와 의절 비슷한 걸 했고요. 만나러 가지도 연락하지도 않는 눈치더라고요. 저도 앞으로 시댁일엔 하나도 신경 쓰지 말라고 해서 어머님 안 본 지 한참 되어갑니다. 그래도 모질게는 못 끊겠는지 생활비와 용돈은 매달 보내는 것 같더라고요. 성실하고 싹싹한 남편 덕분에 병원은 여전히 잘 되고 이제 빚도 거의 갚아갑니다. 이번 주말엔 엄마 아빠 부산 내려가려고요. 이번에도 아마 남편이 좋아하는 음식 잔뜩 해놓고 기다리고 계실